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빌딩 매매, 빌딩 매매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길동에 있는 빌딩입니다. 정보입니다. 매매 금액은 이십삼억 원이고 매물번호는 천오십팔 번입니다. 수익률입니다. 수익률은 매매금액 이십삼억 원에 보증금 칠억 원을 뺀 십육억 원을 월세 삼백만 원 나오는 걸 일 년치 했을 때 삼천육백만 원, 따라서 삼천육백만 원 나누기 십육억 원을 했을 때 수익률은 이 점 이오 퍼센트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상가주택입니다. 연면적입니다. 연면적은 사백오십칠 점 팔구 제곱미터로서 백삼십팔 점 오일 평이고 건폐율은 사십구 점 오오 퍼센트, 용적률은 백구십칠 점 칠구 퍼센트로 되어 있는 근린생활시설 주택입니다. 소재지입니다. 소재지는 서울 강동구 길동에 있고, 상세한 정보를 알고 싶을 경우는 만나서 대면을 한 후에 공개를 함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준공일자입니다. 준공은 천구백구십삼 년도 준공이 되었으나 건축물의 보존관리 상태는 양호합니다. 지하철입니다. 지하철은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오 호선, 팔 호선, 구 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데 오 호선인 경우는 길동역과 강동역, 천호역을 이용할 수 있고 팔 호선은 암사역, 천호역, 구 호선은 올림픽공원역입니다. 공원을 근처에 두고 있습니다. 올림픽공원은 강동구와 송파구 사이에 있는 올림픽공원입니다. 면적은 사십삼만 팔천 평으로서 백사십사만 제곱미터입니다. 근처에는 천호공원이 있고 길동 생태공원이 있습니다. 천호 씨지브이가 근처에 있고 강동 구민회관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인구입니다. 강동구 인구는 이천삼십 년이 되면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여 육십만 명이 되겠습니다. 서울 스물다섯 개 구 중에서 인구 증가 도시 강동구입니다.
신도시입니다. 강동구를 둘러싸고 있는 신도시 덕분에 해뜨는 강동, 강동구는 미래가치가 풍부한 도시입니다. 신도시로는 위례, 교산, 하남, 미사, 다산, 왕숙천 등 신도시가 강동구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강남 사구입니다. 강남 사구는 서초, 강남, 송파, 강동인데 서초, 강남, 송파와 더불어 강동구는 강남 사구에 해당됨으로써 부동산에 대한 가치가 풍부한 지역입니다. 대지 면적입니다. 대지 면적은 오십일 점 공삼 평으로서 백육십팔 점 칠 제곱미터입니다. 평당 가격은 대지 기준으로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이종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국토법으로는 도시지역이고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으로는 가축 사육 제한구역, 비행안전 제삼 구역, 과밀억제권역 공장 설립 승인지역이고, 시행령 구조상은 토지거래 허가구역인데 외국인에 한해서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개별공시지가는 이천이십오 년도 일월 기준으로 제곱미터당 오백육십삼만 원입니다. 도로는 세로 각지를 접하고 있습니다. 주변 환경입니다. 근처는 둔촌주공 아파트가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재건축되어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에 입주가 된 상태입니다. 근처는 올림픽공원 일차상공원 한강시민공원이 있고, 병원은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금융기관 은행은 근처에 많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우리, 신한, 케이비에너지 등 학군이 상당히 좋습니다. 동북, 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있고, 고속도로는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경부중부 수도권 제일순환 올림픽대로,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를 이용하고 할 수 있고, 하남의 스타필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암사대교, 강동대교. 특약사항입니다. 계약을 하는 경우는 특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약을 작성할 경우는 세 가지 원칙에 따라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오더블유일에이치 육가 원칙에 따라 정확하게 작성하고 있고, 두 번째는 의뢰받은 내용은 빠짐없이 기록을 하고 있고, 세 번째로 법률적으로 특히 권리분석을 잘 하고 계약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광고상입니다. 유튜브 광고 효력이 상실되는 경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유효기간을 십일월 삼십일까지 정한 상태에서 유효기간이 도달 전에 계약이 되면은 계약으로 인해서 효력이 상실되고, 유효기간 십이월 삼십일이 지나가면 자동으로 유튜브 광고 효력은 상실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인연입니다. 좋은 인연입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